이걸 아직도 몰라? 과학이 아무리 발전해도 절대 해결 못하는 인류의 난제. 바로 탈모입니다. 대한민국만 탈모 인구 약 1천만 명. 전 세계 총 22억 명. 탈모 치료제 개발이 성공하면 노벨상은 물론 세계 최고 재벌이 된다는 우스갯소리가 있죠. 이제는 장난이 아닙니다. 국내 시장만 4조 원, 올해 전 세계 탈모 시장 규모는 400조 원. 완치가 불가능해 매출이 줄어들 일 없는 시장. 어떤 회사가 가장 먼저 치료제를 만들까요? 이 종목이 알고 싶다면?